윤석열 정권의 국정을 보면 놀부가 생각이 납니다. TV 수신료는 내야 될 의무가 있는 것인데 한꺼번에 몰아서 하나의 고지서로 내면 편하고 좋은 일인데 왜 그걸 굳이 분리를 해가지고 고지하는 측도 내는 측도 불편하게 또 잊어버리고 안 내거나 이러면 체납자가 되는 그런 불편함을 국민들에게 그리고 KBS에 강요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너 한번 혼나봐라, 고생 한번 해봐라 이런 심보 아니겠습니까? 고속도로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. 종점을 옮기는 게 문제가 있으면 원래대로 하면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왜 백지화를 합니까? 못 먹는 감 찔러나 본다, 호박에 말뚝 박거나 뭐 그런 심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야말로 국정을 놀부식 심통국정 형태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국정은 장난이 아닙니다. 우리 5천만 국민들의 삶이 달려있고 놀부 심술 부리듯이 장난하듯이 이랬다 저랬다 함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점을 한번 말씀드립니다.